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네, 하인나 큐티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까지 누가복음을 마치고 이제 출애굽기로 넘어왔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은 애굽 왕이 히브리의 사내 아이들만을 죽이는 것으로 시작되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서광이 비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을 기가 막히도록 이루시는 하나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기가 막히도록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장 놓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context입니다. 문맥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말씀만 보더라도 출애굽기는 창세기의 문맥을 제대로 알면 알수록 그 은혜가 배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평상시에 아는 대로 출애굽기에 그런 대한 그런 지식과 생각만으로 묵상을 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노예로 있다가 모세가 이끌어내서 탈출하게 하는 거구나 라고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아는 것은 성경의 진짜 핵심을 빼고 어쩌면 스토리라인만 얻어갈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타산지석, 아, 그래서 이들이 이렇고 이런 잘못을 했구나, 이렇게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앞선 책 창세기에 하나님의 약속을 중심으로 과연 하나님께서 해주신 약속들이 무엇이었고 그동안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약속들을 이루어 가셨고 또 지금 애굽 땅에 있는 그들의 형편이 하나님의 약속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 조금이라도 아는 것은 스토리만 아는 것과 비교할 때 우리 삶에 끼치는 파급력이 너무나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무심한 듯이 쭉 나열되어 있는 가나안 땅, 땅에서 애굽 땅으로 이주했던 야곱 일가 칠십 명 중에서 열두 명의 아들의 이름도 창세기 말씀을 알고 보면 다 나름의 순서가 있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총리가 된 요셉의 이름을 제외하고는 다 낳은 어머니별로, 즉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기록된 대로 레아의 여섯 아들이 먼저 기록되고, 그리고 라헬의 아들 베냐민, 그리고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 두 명이 기록되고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 두 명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비록 노예의 삶을 어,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그들의 처음 시작은 이런 족보가 있었다는 것을 먼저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 당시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아들 요셉의 죽음과 그 시대 모든 사람들이 죽었다 이렇게 기록한 것도, 그리고 또 이어서 칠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자손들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 말씀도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과 관계가 있는 서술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권하기는 시간이 있으시면 창세기 특히 십이 장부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줄을 치면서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그때 했던 약속들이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하나님의 약속 중심으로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끊임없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짓이고 초대를 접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죠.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생각하냐면요, 너네는 그때나 지금이나 항상 죽겠다고, 항상 불가능하다고, 항상 안 된다고, 이제는 다 끝나버렸다고 이야기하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와 약속한 것들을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지키고 있다는 것을 좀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좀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갈대아 우르 땅에서 우상을 만들던 일을 하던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 먼 길을 넘어 가나안 땅으로 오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브라함이 앞으로 자사, 자손 대대로 살 땅을 직접 고르지 않았다는 것, 직접 찾아 나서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에게 지금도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경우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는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 좋아요. 그렇게 아브라함에게는 그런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럼 무슨 약속을 했냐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숙제는 먼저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참 씁쓸한 현실이지만 절망의 순간에야 바로 그 말씀을 붙드는 은혜를 입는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만족스러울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어, 듣기보다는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진짜 우리 가운데 어두움이 짙어져야 한마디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더 사모하게 되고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 귀를 여는 것이 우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은 이럴 때 찾아오셨습니다. 집에서 길리운 삼백십팔 명의 군사로 그 지역 왕들에게 잡혀간 조카 롯과 가족들과 재산을 다 찾아올 수 있는 군사력이 있었고 용기가 있었고 담대함을 가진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그는 개인적으로는 전쟁 후에 두려움 가운데 있으면서 칠십오 세가 넘도록 자신의 자녀는 없어서 절망하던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시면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칠십오 세가 넘도록 조카 롯만 있고 집에서 길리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밖에 없다고 했던 아브라함에게 생리적도, 생리적으로도 불가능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무별과 같은 자수, 자손을 약속하신 장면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오늘 출애굽기에 어떻게 성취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약속 지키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칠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의 자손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계속 비슷한 말 반복되고 있습니다. 생육하고 불어나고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런 단어들을 나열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매우 많아지고 또 그 세력이 확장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출애굽기는 다시 한번 애굽에서 칠십 명으로 시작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늘의 무별과 같이 불어났음을 설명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심을 출애굽기 일 장에서 먼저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이제 팔 절부터 이십이 절은 요셉의 때가 지나고 시간이 흘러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애굽을 다스림으로 계속해서 그 늘어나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경계하고 억압하다 못해서 이제 태어나는 이스라엘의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이는 그런 비극까지 만들게 된 것입니다. 총리 요셉의 친척으로 고센 땅에서 구별되어서 목축을 하며 살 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의 등장으로 인해서 또 하늘의 무별과 같이 자손의 수를 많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성취로 인해서 오히려 이런 비극적인 현실을 맞게 될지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럴 때 그들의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이런 처지가 된, 될, 된다면 우리의 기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기도 아닐까요? 하나님, 도대체 무슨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있는 겁니까? 우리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우리가 이 받는 고통 알고는 계시는 겁니까? 그렇게 우리는 기도할 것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꼭 뭘 잘못하면 어려운 일을 겪고 뭘 잘해서 복을 받고 이런 식으로만 우리 삶을 평가하는 것은 물론 그럴 때도 있지만 성경을 잘 보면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태도가 바로 우리에게 잘못 입력된 율법적인 가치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만 생각해 보더라도 이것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을 잘못해서 그런 일을 겪으셔야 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열심히 하고 잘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도 오히려 힘든 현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지 제가 제 수준으로 감히 앞으로 다 설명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 모르는, 다 설명하지 못한다 해도 하나님의 분명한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모르고 계신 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미 그들이 겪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이하에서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애굽에서 처절한 노예 생활을 겪고 있고 그 사내 아이를 죽게 하는 그 비극적인 현실 가운데서 이 말씀이 이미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혹시나 누군가 들은 사람이 있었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그렇지요. 사는 것이 아무래도 덜 막막할 것입니다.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리고 물론 우리가 엎어지고 넘어지고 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때를 사모하면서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가 성경을 잘 알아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오늘 본문에서 어, 만난 인간의 모습, 그거는 따로 말씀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에 이, 어, 애굽의 왕을 묵상할 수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아, 애굽 왕의 그 명령을 듣지 않은 십브라와 부아라는 산파를 묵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기가 막히도록 지키는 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과연 우리 자신이 이 사실에 동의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 그렇다면 내가 분명히 붙들고 있는 말씀이 지금 있는 건지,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성취되고 있는 건지, 그것도 아니면 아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 없다고 생각을 한다면 왜 그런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는 그렇게 나오는 하나님이지만 과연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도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지 이 시간 깊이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말씀대로 나는 나대로 그렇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정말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파고들어오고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것들을 바라보느라 우리의 마음이 혼잡해져 있고 너무 바빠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과연 나에게 내가 절망했을 때 주셨던 그 말씀이 무엇인지 지금 생각나지도 않고 어, 그렇게 있다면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간 매일매일 큐티를 하면서 성경 통독을 하면서 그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고 있다면 하나님, 그것들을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형식적인 성경 읽기가 아니고 형식적인 큐티 묵상이 아니고 진정으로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 그 귀중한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있다면 위급할 때에 정말 그 말씀이 떠올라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텐데 하나님, 그것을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냥 급박한 마음에 바쁜 마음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바뀌게 하여 주시옵고 정말 바위와도 같지만 그 안에 철필로 새겨주시고 성령으로 새겨주셔서 우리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주신 말씀이 생각나서 그 말씀을 붙들고 어려운 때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